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 땡~쿠.
아, 여러분들 반갑다. 여러분들 어, 이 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볼까요? 자, 디발라 playmaking 포워드로 나오고 키가 백칠십칠, 왼발잡이, 몸무게 칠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오, 사진 이쁜 거 썼네. 자, 디발라는 언제나 느리죠. 아, 이번에도 많이 느리게 나왔네요. 많이 느리고 볼 간수는 어, 충분히 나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킥 능력이 디발라는 언제나 괜찮았다. 자, 플라이 패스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땅볼 패스나 골결은 어, 땅볼 패스는 평범, 어, playmaking 포워드. 오, 잠깐만. 그럼 플라이 패스랑 땅볼 패스 모두 다 굉장히 좋은 편이죠. 어, 씨에프라고 보면은. 그리고 골결이 다소 아쉽다. 예, 골결이 어, 거의 미니멈 수준. 음, 더 내려가면 안 됩니다. 자, playmaking 포워드로 봤을 때는 그냥 어, 충분히 괜찮게 쓸만한 능력치가 아닌가. 하지만 디발라는 언제나 느려가지고 많은 분들이 잘 안 쓰더라고. 음. 자, 디발라 그래도 저는 충분히 써, 쓸만하다고 봅니다. 킥도 괜찮고 드리블 쪽도 나쁘지 않다. 자, 근데 탈리스카, 오, 탈리스카 나왔네? 자, playmaking 포워드 키가 백구십, 몸무게 팔십 킬로그램, 왼발잡이입니다. 자, 탈리스카. 야, 이거 예쁘게 예쁘게 팔십칠 떨어지는 게 굉장히 많네요. 오, 이게 팔십칠이 딱 팔십사에서 떨어지는 거잖아, 그지? 와. 자, 스피드는 느려요. 순발력도 공센도 별로 좋진 않아요. 자, 드리블 쪽도 그렇게 좋지는 않지, 않습니다. 균조도 많이 안 좋아요. 아, 체감은 좋을 수가 없다. 키가 백구십이야, 무려. 그런데 패스 능력치는 나쁘지 않은데 플라이 패스는 별로 안 좋고 골결도 아, 낮아. 야, 얘가 키가 큰데 또 헤딩은 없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어, 많은 분들이 안 좋아할 것 같아. 이거 위닝 때는 탈리스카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죠? 탈리스카는 불호가 훨씬 많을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어, 프로베델 맞나요? 네, 세리엘 잘 안 봐갖고. 자, 키가 백구십이. 자, 단신, 아, 단신 아니고 어, 조금은 아쉬운 키죠. 오른발잡이 공격형 골키퍼입니다. 자, 능력치는 요 정도 나오고요. 어, 이주 선수 골키퍼는 다 거기서 거기다. 키가 크면 장땡이다. 응, 장땡이다. 자, 그 다음에 안기사 산소 탱크로 나왔고요. 씨엠에프 키가 백팔십사, 몸무게 칠십팔 킬로그램, 오른발잡이. 자, 안기사는 어, 부스터가 들어오네요. 안기사. 씨엠에프인데 연계가 별로 안 좋다. 수비력도 별로 안 좋은데? 드리블 쪽이 좋은 것도 아니야. 직선 드리블만 괜찮아.
이거 뭐 어디다 쓰누? 어, 안기사 너무 별로네요. 자, 네, 밀리탕. 키가 백팔십육 센터백, 빌드업입니다. 몸무게 칠십팔 킬로그램, 오른발잡이고요. 자, 오, 스피드 왜 이렇게 빨라? 스피드 빠르고 수비력도 이주 선수 치고는 좋은 편이죠. 어, 이주 선수 치고 괜찮, 좋아요. 거기다가 발밑까지, 와, 점프력도 백팔십육에 구십, 어, 뭐 나쁘지 않습니다. 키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충분히 괜찮은 점프력이고요. 피지컬도 좋고. 야, 잘 나왔다. 밀리탕 잘 나왔다. 밀리탕 good shot이다. 오, 밀리탕 잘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키미. 자, 오른쪽 풀백 공격형이고요. 키가 백팔십일에 몸무게 칠십삼 킬로그램, 오른발잡이입니다. 자, 수비력은 그냥, 어, 평균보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고, 그 다음에 땅볼 패스는 괜찮지만 플라이 패스는 똥입니다. 자, 스피드도 뭐 그냥, 어, 공격형 치고 그냥 평범한 느낌. 자, 모난데 없이 그냥 쓸만한 그런, 어, 하키미다. 자, 그 다음에 캐시, 공격형 사이드백 양발잡이네요. 키가 백팔십오에 오른쪽 풀백, 몸무게 육십사 킬로그램, 오른발잡이입니다. 자, 수비력은 평범합니다. 어, 수비 센스가 좀 낮기 때문에 다른 부분들은 괜찮아요. 어. 자, 스피드. 스피드도 그렇게 빠른 건 아니고요. 체력도 엄청 좋은 거 아니고, 어, 플라이 패스 나쁘지 않지만 땅볼 패스가 매우 안 좋네요. 어, 뭐 얘도 그냥 소소하게 쓸만하다. 소소하이. 자, 그 다음에 에제. 자, 언제나 나올 때마다 좋은 에제. 이선 칩투로 나왔고요. 키가 백칠십팔에 몸무게 육십칠 킬로그램, 공격형 미드필더 오른발잡이입니다. 어? 반대팔 중앙도가 왜 이렇게 안 좋아, 에제가? 어, 에제 예전에 양발잡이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자, 일단 드리블만 보면은, 어, 충분히, 어, 나쁘지 않은 체감을 주겠죠. 그리고 스피드도 괜찮고, 자, 땅볼 패스는 평범하고요. 플라이 패스, 어, 뭐, 그냥 나쁘지 않습니다. 어, 나쁘지 않고요. 골결도 이 정도면은 뭐 평범하니 괜찮습니다. 에제 뭐 그냥 평범하게 나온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어. 더블 터치, 엘라스티코, step on 컨트롤. 이게 맞다면 네마르 더 달려 있고요. 이게 이에프오가 가끔 잘못 나올 때도 있어가지고 에제 충분히 괜찮게 나왔다. 어. 자, 그 다음에 음베모 이선 칩트로 나온 공격형 미드필더, 키가 백칠십일에 몸무게 육십오 킬로그램 왼발잡이. 자, 음베모, 어, 음베모 키가 엄청 작구나. 자, 음베모 키고 작, 키도 작고 드리블 쪽도 나쁘지 않습니다. 체감은 에제랑, 에제랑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날 것 같아요. 어, 체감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어, 연계도 플라이 패스는 좀 많이 아쉽지만 땅볼 패스, 땅볼 패스도 평균 이하 느낌은 있다, 약간. 그죠? 골결은 근데, 어, 평균보다 조금 좋은 느낌이에요. 어, 음베모. 자, 음베모도 에제랑 비슷하게 충분히 쓸만해 보입니다.
음베모 심한 짝발이라고요? 어, 근데 에제는, 에제가 더 심하게 나왔는데? 이게 잘못 나온 건가? 이게 잘못 나왔을 수도 있어. 이게 한번 볼까요? 음베모. 반대발 사용빈도 보통이네. 아, 이게 잘못, 이게 잘못 나왔다. 아니다, 아니다. 반대발 사용 정확, 반대발 정확도 높음인데? 어, 높음 맞네. 높음이고, 그, 아까 전에 누구야? 에제. 에제가 보통 양발잡이 정도는 나왔던 것 같은데, 얘가 반대발 정확도 보통으로 나왔어, 이번에. 많이 안 좋아요. 자, 음베모도 충분히 쓸만해 보이고요. 음베모 티비에서 보면 키 뭔가 커 보이는데, 그죠? 얼굴만 보면 커 보여. 어, 반더벤 나왔네. 빌드업으로 나왔고요. 키가 백구십삼, 왼발잡이, 몸무게 팔십구 킬로그램, 센터백이죠. 장신 센터백. 자, 스피드 매우 빠르고요. 피지컬 매우 좋습니다. 점프력 별로 안 좋긴 하지만 키가 어마무시하게 크기 때문에 충분히 커버 가능합니다. 자, 수비력도 이 정도면 충분히 좋아 보이고요. 하지만 발밑이 슈퍼 개똥이다. 오, 그리고 순발력도 좋은 편이야. 이 정도면. 이주 선수 치고는 좋은데요. 그죠? 오. 자, 반더벤 빌드업으로 나왔고요. 반더벤도 충분히 괜찮게 나온 것 같아. 반더벤 good shot. 왼발잡이에다가 유니크에 good shot. 자, 그 다음에 어, 사이바리? 세이바리? 사이바리? 자, 양발잡이 찬스메이커, 키가 백팔십오, 몸무게 팔십일 킬로그램, 오른발잡이인데 양발잡이입니다. 자, 드리블 쪽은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지만 어, 연계 연계 땅볼 패스 평범하고요. 어, 플라이 패스는 좀 안 좋네요. 골결도 골결 괜찮습니다. 오, 골결 좋은데요. 자, 얘는 키가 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음베모나 그 에제 그 정도 느낌까지는 나올 수 없을 거예요. 능력치는 비슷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어, 약간 불호가 있을 것 같다. 하지만 킥 능력은 음베모나 에제나 얘나 비슷하다. 어, 다 도찐개찐이다. 자, 여기서 오늘 어, 추천드리자면은 밀리탕이랑 반더벤이 짱인 것 같은데, 여기는 밀리탕 반더벤 짱. 음, 그 외에는 뭐 도찐개찐 그렇게 어, 판단이 되는군요.